네 오늘은 8 9년도 세계 선수권 대회루마니아의 크리스티나 본타스 선수 띰틀종목별 아, <목소리> 결승입니다. 네, 유르츠첸코 뛰기 이지 네. 좋았어요. <목소리> 살프를 <살골을> 뛰었는데 <목소리> 키가 상가, 상당히 작은 선수죠. 140 140 ist Abends wohl ein klein bisschen die Nerven durchgegangen am um, Schwebebalken, wo sie noch die Chance hatte, einen zweiten Platz zu belegen, musste sie absteigen und möglicherweise. 네, 높이가 높이 좋고 안 네, 네, exactly. 비거리가 좋았죠. 네, 여기서 다리가 네. 벌어지고 예, 내려올 때 벌어지는 것은 어, 당시 하늘 기준으로는 하늘 크게 하늘 강점이 되지 하늘 않는 하늘 그런 하늘 부분이고요. 하늘 이 선수는 도약 종목이 굉장히 어, 강점이 네, 있는 선수입니다. 끔트라고 마루 운동이 주종목이고요. 2차 시기 다른 뛰기를 해야 되죠. 네. 아, 네. 어려운 띠기 잘 꼈어요. 아, 지금 몸을 펴서 네. 네. L자로 구부리고 무릎을 펴서 네. 두 바퀴를 돌면서 한번 틀었죠. 아, 굉장히 당시로서는 굉장히 어려운 난도를 네. 잘 수행을 했습니다. 자, 이때 당시 나이가 열다섯 살. 네, 약간 한 발자 늘어났지만, 네. 올레시아 두드니 선수에 이어서 9점, 탑재 점수 9점 950으로 은메달을 따는 본타스 네, 선수. 자, 이번에는 어, 개인 종합. 이 선수는 이번 대, 이 대회에서 개인 종합 4위에 올랐는데요. 레이아웃, 네. 네. 자, 첫 동작 오르자마자 아주 어려운 기술을 잘했습니다 네, 360도 턴에서 약간 주춤했고요. 이 선수 얼굴을 자세히 보면 약간 코마리치 많이 닮았어요. 네, 어려운 난도. 예, 이 난도 기술인데 약간 흔들렸습니다. 어, 태어난 곳은 어, 수도 부크레슈티. 이 선수 지금은 캐나다에서 네, 캐나다로 이주를 해서 이제 캐나다 체조 네, 코치를 맡고 있죠. 실리바스 선수의 뒤를 이을 네. 좋은 기량을 갖고 있는 선수인데 생각보다 많은 메달은 못 땄습니다. 자 이제 내리기 아네 내리기 좋아요 네. 지금 전체적으로 굉장히 기술이 고급난도로 네, 이루어져 있고 내리기도 더블 백 어, 굉장히 안정적으로 내렸습니다 좋은 점수가 기대가 네. 되는데 9.987 굉장히 높은 점수가 나왔죠 자 이번에는 개인종합 마운동, 이 예, 마운동이 본인의 주종목이에요. 자, 이몸펴서두번 예, 레이아웃을 했죠. 지금은 많은 선수들이 이 기술을 하는데 이때만 하더라도 거의 뭐 한두 명만 어, 하던 기술이에요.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죠. 정말 탄력이 좋은 선수입니다. 네, 원면 돌기. 이어서 다시 더블 백으로 연결하죠. 네, 루마니아 특유의 그 밝고 귀여운, 네, 루마니아 선수들은 항상 시니어 초반에 데뷔를 하면은 밝고 귀여운 그런 분위기로 많이 가요. 관중들의 호응을 많이 유도를 하는 그런 음악 선곡을 많이 하죠. 아, 굉장히 빠릅니다. 네, 더블백. 아, 잘했어요. 아, 정말 말 운동 잘하는 선수고, 이제 89년도에 이제 데뷔를 해서, 네, 실리바스 선수가 축하를 해주고 있죠. 아, 종목별 결승에서는 아, 동메달에 네. 아, 9.91기를 받으면서 동메달을 땄고, 91년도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는 이제 금메달을 따게 되는 네, 본타스 선수. 이제 92년 바르셀로나까지 네, 형역으로 뛰고 이제 93년도에 네, 은퇴가 되는 선수입니다. 라운드 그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좋은 점수가 네, 기대가 되는데. 자10점 만점 네 개인 종합 4위에 네, 오르게 되는 본타스 선수입니다.